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2월 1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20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한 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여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중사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바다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민족의 대명절인 설날을 맞아 이 아침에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가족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저희들이 기도로 예배로 한날을 또한 시작하게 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우리의 가족들이 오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가족이 됨을 믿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요, 진행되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요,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하여 주실 때에 들을 수 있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주님 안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주님과 하나 되어지고 주님을 닮아가며 또 주님의 사랑이 우리 심령과 가정에 넘쳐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입니다. 요한복음 21장 이제 마지막 장이 됐는데요. 요한복음 21장 7절에 있는 말씀 한 절입니다. 요한복음 21장 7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아멘. 예의 바른 베드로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눌게요. 오늘 설날을 맞아서 온 가족이 주님 안에서 평안함과 사랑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21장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옛날 직업, 어부로 돌아갔거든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래도 찾아오신 거예요. 날이 새어갈 때 찾아오셨는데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제자들이 우리가 고기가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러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더니 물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가지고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잡았다고 했습니다. 이런 경험을 하고 나니까 예수님의 사랑받던 제자 요한이 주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말하신 분이 주님이시다라고 이렇게 크게 외치니까 베드로가 듣고 있다가 응답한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거든요. 다시 한번 7절의 말씀을 좀 보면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뭐 하고 있다가? 벗고 있다가, 이제 고기를 잡을 때는 위에 옷을 벗고 있었나 봐요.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뭐를 둘렀어요? 겉옷을 둘렀어요. 그 다음에는 바다에 뛰어내리더라. 배하고 바다가 그 땅하고 한 90m 정도 차이가 났었는데 이제 벗고 있던 것을 옷을 다시 입고서 이제 바다 위로 뛰어내리고 있던 거예요. 근데 지금 거꾸로 된 것 같잖아요. 우리가 물에 뛰어들으려면 입고 있던 옷도 벗고서 이제 이렇게 뛰어내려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베드로는 벗고 있었는데 예수님이라고 하는 주님이라는 말씀을 듣고는 다시 옷을 입고서 물 아래로 뛰어내리게 된 거예요. 아주 성격이 급한 사람인데 베드로가 옷을 다시 입고 뛰어내렸다고 하는 거가 이게 무슨 뜻일까요?
베드로는 주님에 대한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 벗었던 옷을 다시 입고 바다에 뛰어내린 거예요. 주님이시라고 하는 말씀 때문에 예의를 갖춘 거죠. 고린도전서 13장에 보게 되면 성도들은 항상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 그랬거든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돌아보게 되면은 아름다운 거, 그 다음에 진리, 선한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역사적인 맥락 속에서 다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믿음이라고 하는 게 필요한 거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모든 일을 다 성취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 꼭 필요한 거고, 그리고 나 혼자 살 수 없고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사랑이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그랬는데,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13장 4절 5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습니다. 예의를 갖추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어느 기업의 회장이 폭언과 폭행을 그런 갑질을 해서 논란이 된 적이 있는데, 그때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애비가 뭐 하는 놈인데 일하는데 양아치 같이 하느냐, 이렇게 폭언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눈살을 찌푸리게 했는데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 해서 더 당황했던 적이 있습니다. 성도는 예의 바른 사람이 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번에 박상미 한양대 관계심리학 교수가 CBS 방송과 인터뷰할 때 가족 관계를 망치는 1순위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가족의 관계를 망치는 1순위가 말이래요, 말. 가족이니까 친하니까 그냥 쉽게 말을 하는데 그것 때문에 상처받고 그 말 때문에 괴로워한다는 겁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예의를 갖춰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얘기하길 삼삼요법을 해보라고, 갈등이 생길 것 같으면 3분 동안 3m만 떨어져 있어 보래요. 그러면 또 다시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하는데, 이 설 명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예의를 지켰으면 좋겠어요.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의를 갖추고 잘 들어주고 또 잘 말하고 사랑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예의를 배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대야에다 물을 담으신 다음에 허리에다가 이렇게 수건을 두르시고는 이렇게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신 다음에는 다시 옷을 입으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베드로는 예수님을 잘 본 거예요. 옷을 벗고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다시 옷을 입으신 다음에 예의를 갖춘 다음에 제자들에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리스도인의 모습, 그리스도의 제자의 모습은 예의를 잘 갖추는 것이구나. 이 명절에 우리도 예의 바른 사람이 되고 깊은 사랑이 넘치는 그런 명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베드로를 통해 예의 바른 성도, 예수님의 본보기를 따라서 예의 바른 성도가 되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이 설날에 온 가족이 서로 세워주고 격려해주고 감사하는 그런 언어로 예의를 갖추게 하시고 먼저 사랑을 베풀므로 예의를 갖추는, 그래서 아름다운 추억이 있는 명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